살짝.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메뉴는 이제 비빔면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. 그래서 삼양에서 출시한 사과 비빔면 여기 4봉 준비해 봤고요. 그리고 요거는 불고기를 맛있게 볶아가지고 여기 파채를 딱 썰어서 여기 같이 비빔면에 탁 싸먹을 수 있게끔 준비해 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열무김치까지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 가지 과일 들어갔다고 사과를 해서 좀 과일 향이 날 줄 알았는데 과일 향이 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단맛이 좀 덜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좀 살짝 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고기를 올려서 그래서 살짝.
이게 그냥 제 생각에는요, 요게 소스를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 봉지에서 한 반 정도는 덜 넣어도 만약에 4개였을 때 좀 간이 맞다고 할 거야.
이 비빔면은 간을 보시면서 이 양념장을 넣기를 추천드립니다. 다 넣으니까 좀 짜네요. 그리고 역시 고기에 싸먹는 비빔면이 최고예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